이 기간에 한번 한, 한, 해봐. 하나, 둘, 당겼어. 좀 잠깐 멈췄다가 다시 똑같이 하나, 내릴 때도 하나, 둘, 셋. 그렇지.
음.
그러고 내려와서 여기서 살짝, 살짝, 살짝.
고객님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듯이 이렇게, 사랑하듯이.
어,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고객님 수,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이거, 이거 이제 이렇게. 오늘 이제 들어, 앉는 거하고 나가는 거 배워도. 자. 아니, 봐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음, 전기 와, 전기.
하나, 둘, 셋.
왜?
전기
저기요?
하나,
왔어.
저기 왔어? 아, 나, 나 손이 그렇게 힘해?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아니잖아. 살살했잖아. <laughs> 나 손에 아, 힘이 많이 안 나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힘세.
오,
쎄?
고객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이
응.
가세요.
응?
느낌이구나.
응? 한번 해봐.
이 느낌이구나. 너무 좋다.
그렇지.
뭔가 다 풀려.
너무 좋죠?
수고하셨습니다.
음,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에,
자꾸 얘기하지 안 까먹어.
자, 제가 아까 이렇게 만지면서 독소도 빼낸다고 했잖아요?
베트남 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음, 네,
집중, 집중이지. 집중. 내가 이렇게 만지면서 계속 독소를 빼냈잖아요? 독소라는 건 뭐냐면 내가 누르면서 고객이 반응이 열, 뜨거운 건가 진동을, 그, 그거는 나한테 얘기하는 거라고 그랬잖아. 아, 나 힘들어요 라고 하는 얘기하면 되잖아. 그러면 괜찮아, 괜찮아 해서 내가 그걸 가져왔어. 그때 버렸어. 그래도 내가 샴푸하면서 고객님의 나쁜 독소라고 할까? 그게 나한테 들어온단 말이지.
음, 음,
들어왔단 말이야. 그리고 또 샴푸하면서 또 피곤하단 말이야.
음.
근데 막바지에 하나, 둘, 셋 하고 계속 고객님 수고하셨습니다. 내가, 내가 머리를 숙이는 순간 고객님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할 때 고객님 이제 딱 그때 일어나잖아요. 그때 나한테 기회를 확 줘. 고객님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일었을 때 고객님이 그